여러분, 면접 꿀팁을 알고 싶은가요? 지금부터 면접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면접에서 한 번도 떨어져 본 적이 없어요. 대학교 입시 때도 그렇고 이렇게 대학병원이라든가 3차 병원도 면접 보면은 떨어진 적이 없어요. 하지만 인적성에서 떨어졌다는 거. 하여튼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다 적어놨거든요. 정리를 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제 면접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들어가자마자 웃어야 돼요. 들어가고 있을 때부터 우선 웃고 있어야 돼요. 진짜 인상이 반이에요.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웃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저만 안 웃으면은 저만 약간 인상이 안 좋아 보여요. 저는 여기에 경련이 날 때까지 계속 웃고 있었어요. 경련이 나도 참고 계속 웃고 있었어요. 이 남들이 이야기하고 있을 때도 그 이야기하는 사람만 보는 게 아니에요. 면접관들이 이렇게 다 둘러봐요. 20분이든 30분이든 진짜 웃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제 차례가 오잖아요. 그러면 말을 주고받고 눈이 마주칠 거 아니에요. 그럼 모든 면접관들의 눈을 이렇게 마주쳐야 돼요. 네, 끝났어요. 그럼 그 사람이랑 눈을 마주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그때는 그냥 웃는 것보다 더 밝은 웃음을 지어야 돼요. 눈웃음도 이렇게 해야, 눈웃음 이렇게 지어야죠. 두 번째 꿀팁. 면접 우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뻥이에요. 구라로 시작해서 구라로 끝내는 거죠. 이거 중요한 점은 증명할 수 없는 걸로 뻥을 쳐야 되는 거죠. 없는? 그러니까 내가 증명해서 보여줄 수 없는 것들을 뻥쳐야죠. 예를 들면은 자기 실습 일화를 말하는 거죠. 그걸 가미해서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내가 실습했을 때 뭘 했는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뻥을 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장단점을 물어보는 게 있어요. 근데 제가 준비해왔던 거를 옆에 있는 사람이 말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살짝 당황했어요. 근데 같은 걸 얘기하면 좀 그렇잖아요. 제가 거의 비슷했거든요. 그래서 그 짧은 순간에 머리를 굴려가지고 계획하는 거에 약해가지고 중학교 때부터 그 자기 자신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스터디 플래너를 쭉 써왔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제가 간호사가 되면은 간호 기록지도 그렇게 열심히 기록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뻥을 쳤어요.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뻥 치는 거야. 누가 뻥을 쳐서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드냐 이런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1분 자기소개나 30초 자기소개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면접관들은 긴 자기소개를 별로 안 좋아해요. 좋아하는 면접관들도 있지만 되게 깔끔하고 인상 깊은 거를 좋아하죠. 그래서 만약에 1분 자기소개 쓰면 키워드 하나를 꼭 정하세요. 그 키워드가 진짜 인상 깊은 거로 해야 돼요. 그래서 이목을 끌만한 키워드를 정해야 돼요. 그 키워드를 정하는 방법은 대충 그런 책들 있잖아요. 뭐라 막 자기계발서? 자기계발서라든가 뭐 청춘에 관한 그런 책들 보면은 앞에 뭐 그 글쓴이가 하는 말이 있어요. 그 글쓴이도 자기 책을 읽게 하기 위해서 되게 인상 깊은 말을 하나 써놓겠죠? 하여튼 그런 걸 인용해 와서 쓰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네 번째, 면접 공부하는 방법은 우선 전공 면접은 솔직히 다 거기서 거기 똑같은 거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썼어요. 솔직히 이거 한 권 딸딸딸 외우면은 그나마 다 대답할 수 있어요. 이 간호사 면접 저는 이걸 썼는데 솔직히 이거 써도 괜찮아요. 이거에 나오는 거 달달달 외우고 자기가 부족하다 싶은 거 있으면 달달달 외우고 딱 나올 만한 게 있잖아요. 막 당뇨병 합병증, 뭐 수혈 합병증 이런 뻔한 수술 후 간호 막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그리고 막 수술 후 합병증, 막 무기폐 예방 이런 진짜 뻔한 게 나와요. 가장 기본적인 건데 꼭 알아야 할 것들이 나와요. 그런 거를 외워가는 게 낫고, 간혹 가다가 그 의학용어 시험 보는 곳이 있어요. 의학용어도 공부해 가면 돼요. 근데 진짜 의학용어도 뻔한 거 나와요. ERCP 뭐 이런 거 나오고 경영진 면접이 있거든요. 경영진 면접은 솔직히 이것도 뻔하게 나오는데 이거는 아까 보여줬던 저 면접책 보는 거랑 그리고 그 해피캠퍼스 같은 데 보면은 작년도나 이렇게 다 모아서 그 병원의 면접 질문이 뭐 나왔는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해피캠퍼스에 다운받아서 그 면접 질문들 중 예상 문제니까 그거 보고 자기만의 그 정답을 마음속으로 생각해서 준비하시는 게 낫죠. 단톡이 있거든요. 오픈 챗, 카카오톡 보면 오픈 채팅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보면은 오픈 채팅 같은 게 보면 꿀팁이 은근 많이 나와요. 그리고 가끔씩 작년, 그러니까 신규 간호사? 몰라, 하여튼 그런 분들이 가끔씩 들어와서 꿀팁 알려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거기 단톡에 들어가 있는 사람끼리 정보 공유도 하기도 하고, 제가 아까 알려준 해피캠퍼스에서 다운받는 거 있잖아요. 작년도 그거 공유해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 단톡은 들어가면 진짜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면접에서, 경영진 면접에서 무슨 사고가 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지, 어떤 그런 물어보는 것들이 있어요. 하여튼 그런 사고가 난다면 이런 물어보는 게 있는데, 그럴 때는 솔직히 자기가 외워둔 것들이 있잖아요. 환자 확인을 한다, 바이탈을 재본다, 이런 거를 얘기하고 무조건의 마지막에 병원에서 알려준, 가르쳐준 그런 지침대로 행동하겠다라고 하는 게 진짜 좋아요. 그게 꿀팁. 왜냐면은 병원에서 한 지침대로 딱 행해주는 게 낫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얘기한 다음 마지막에 병원에서 알려준 지침대로 행동하겠다. 교육받은 지침대로 행동하겠다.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진짜 점수를 딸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또 간준모 이런 카페에 보면은 면접 후기들이 나와 있어요. 그럼 면접 후기들, 그런 분위기들, 어떻게 몇 명 대, 면접관이 몇 명 대 몇 명 이렇게 들어갔다고 하면 그런 걸 보면은 먼저 알고 다니면 그래도 긴장이 덜하니까 꼭 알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끔씩 그런 병원들이 있어요. 거수식으로 얘기해라. 내가 만약에 수술 후 합병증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그거에 대한 관리를 얘기해 주세요. 이런 병원이 있으면 거수식으로 하겠습니다. 선착순. 그럼 무조건 바로 들어야 돼요. 저요. 1등. 무조건 1등. 1등을 해야 돼요. 1등으로 얘기해야 돼요. 진짜. 이게 진짜 가장 중요한 거. 1등으로 얘기해야 돼요. 일바로 손들어서. 약간 내가 자신감 있다는 거를 보여줘야 하는 거죠. 마지막 할 말이 있으세요? 하면은 이것도 진짜 무조건 손들어야 돼요. 그냥 무조건. 그리고 이거 제 꿀팁인데 가끔 가다가 면접관들이 다 웃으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약간 무섭게 정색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럼 저는 그분이 이렇게 제가 얘기하는 차례가 오면은 저는 다 보지만 그분을 집중적으로 봐요. 저한테 웃어줄 때까지 대화를 해요. 대화? 그러니까 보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질문에 대한 대답을. 그분이 웃어주실 때까지. 왜냐면 그분도 솔직히 사람이니까 제가 계속 그분을 뚫어져라 쳐다보면은 어쩔 수 없이 웃게 돼요. 진짜 그것도 저만의 꿀팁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집중적으로 다 보면서 그분을 집중적으로 보면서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웃으시더라고요. 웃으면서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것도 진짜 중요한 방법이에요. 이거만 있나? 또 뭐 있나? 꿀팁이?
제가 생각나는 거는 다 정리했는데 어떤 점이 궁금하신지 몰라가지고 여러분 그러면은 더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 대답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